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
아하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 희생해 주신다고 해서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제가 하는 거지만 너무 역겹네요.
<laughs> 반가워요 여러분, 닭갈비입니다. 오늘은 요즘 김씨가 편의점에 자기를 알아보는 손님이 있다고 연예인병에 걸렸습니다. 저도 잘 알아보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는데 약간 구라를 섞어가면서 저한테 자랑을 하는 것 같아요. 또 오늘은 그래서 김씨 몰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씨를 좋아하는 여고생 팬이 김씨가 너무 좋다고 해서 제가 섭외를 했다고 한 뒤에 얘가 이제 여장을 하고 나오면은 <laughs> 더러워 이렇게 <laughs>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멸순이에요.
이게 가발이에요. 이게 가발인데 와, <laughs> 지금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와 있죠. 그러니까 원래 머리에 이 망을 쓰고 이 가발을 또 쓰셔야 됩니다. <laughs> 알죠?
자괴감 드는데요.
<laughs> 오, <laughs> 개못생겼다.
아, 진짜 나 안 볼래, 안 볼래, 안 볼래.
아야, 머릿결 고운 거 봐, 미친.
아, 나 진짜 카메라.
아, 잠깐만, 이거 하나 누나한테 잠깐 전화 좀 해볼게요. 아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?
가발 할 줄 아세요?
가발?
친구가 <laughs> 가발했는데 이 모양이라서. <laughs>
아, 충격받았어.
아니, 약간 얘가 오늘 그 여고생 컨셉이거든요?
여고계단 컨셉 아니야?
<laughs> 이렇게 되는데요?
아이씨.
<laughs> 하나 누나 지금 표정 완전 개답답한 표정이죠.
아이, 안 해, 이거.
이게 누가 직접 도와주는 건 할 수 있겠는데, 말로는 설명이 안 돼.
<laughs> 아, 일단 감사합니다.
나.
네.
아, 부모님이 보시면 뭐라 하시겠냐, 이거.
아니.
뒷머리 좀 잡아주라.
<laughs>
이거 난방으로 들어갈 수 있나?
표정 개 암울하네. <laughs>
아,
아, 진짜. 아, 이
나는 왜 살고 있나.
아니, 아니. 봤어. 아, 네. 유튜버들. 저희 집에 지금 구독자 한 분 와 계시거든요. 님 팬이래요. 그래서 제가 진짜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초대했습니다. 저분인데.
뭡니까, 이거.
네? 아, 구독자분이에요. 기다려보세요. 인사 한번 하세요. 아, 부끄러워하시는데 너무?
아, 왜 너무 팬이라서.
<laughs> 야, 목소리를 그렇게 하면.
퇴근하겠습니다.
<laughs>
못 보겠네.
아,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왜 그래요? 멸순 씨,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
예. 아, 너무 팬이어서 부끄러워요.
뭐 하세요?
저희 오빠 저 번호 주세요.
나한테 왜 그래요?
아, 오빠 뭐 먹을래요? 라면 먹고 싶어요.
뭐 팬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요? 진짜 완전 좋아한다는데, 진짜 완전 팬이라는데 뭐 사진 같은 거 안 찍어주십니까? 사진 안 찍고 싶어요?
찍고 싶어요.
<laughs> 빨리 찍어줘요.
하나, 둘, 셋.
진짜 잘 어울린다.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 아이씨. 이제 다시 라면 먹는데? 저거 쓰는 것도? <laughs> 죄송. 죄송.